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이슈를 누구보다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여러분들의 코인 친구 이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의 XRP 두 가지 중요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XRP 증권 논란 재점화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더리움 제치고 시총 이 위 도약 가능성입니다. 이 두 가지 사안들이 XRP 가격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이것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인지 뉴스와 차트 같이 묶어서 키포인트를 딱 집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XRP 홀더님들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본론 들어가기 전에 우리 XRP 차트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네 시간 봉인데 여기 보이시는 노란색 선이 저 이준이 사용하는 고래선인데, 고래선 같은 경우는 고래들의 매집 단가를 알 수 있는 그런 선입니다. 보시면 고래선을 맞고 고래선을 뚫고 지지가 나오는 이 포인트가 정확한 맥점이 돼서 이티에프 승인 발표가 나면서 정말 시원한 급등을 나올 수 있는 자리였다, 맥점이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현재 구간에서 보시면 고래선을 닫자마자 조금이라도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제 영상 끝에서 제가 사용하는 이 고래선을 어떻게 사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방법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XRP 증권 논란 재점화입니다. 정말 오랫동안 우리 엑스알피를 괴롭혀왔던 에스이씨와의 소송인데요. 에스이씨는 줄곧 엑스알피를 증권성이 있다는 이유로 정말 긴 시간 동안 소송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비록 미국 연방법원에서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결론을 내렸지만 이에 에스이씨는 항소를 한 상태로 아직도 긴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 코인하는 사람들의 희망인 누가 있죠? 바로 코인 대통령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미국 행정부의 정책 변화가 백팔십 도로 바뀌었죠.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계속적으로 에스이씨와의 소송은 마무리될 거라고 지속적으로 말하고 있는 이유와도 같은 맥락이죠. 근데 단지 대통령이 바뀌었다는 사실 자체만으로 이러한 소송이 중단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을 가지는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물론 저 또한 처음에는 트럼프가 이 모든 판을 설계하고 움직일 수 있을까 싶었죠. 그런데 정말로 우리의 코인 대통령 트럼프는 다르긴 달랐네요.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우리의 XRP 갈링하우스를 만나서 식사회동을 가졌죠. 바로 가지고 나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죠? 우리의 crypto mom인 에스이씨의 피어스 의원이 암호화폐 강경 단속은 반대한다면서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도 디지털 자산의 증권성 여부를 명확히 구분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이는 우리의 엑스알피의 증권성이 없다라고 말한 거와 동일한 맥락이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피어스 의원이 누구입니까? 친암호화폐 인사로서 암호화폐 산업 육성에 진심인 그런 crypto mom이 말했으면 말 다 한 거겠죠.
그러면서도 바로 어제였죠. 제 생각과 동일하게 많은 업계 전문가들도 최근 바이낸스 소송이 중단된 거와 동일하게 우리의 XRP 소송도 중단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일제히 보도를 하고 있었는데요. 코인 대통령 트럼프의 입김이 정말 강하긴 강한 모양이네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제가 에스이씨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 이게 웬걸 소송 내용이 아예 삭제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소송을 중단한다고 했지 철회한다던가 그런 말은 없었는데 정말로 충격적인 일이었죠. 그래서 내린 저의 결론은 뭐냐? XRP 증권성으로 재논란, 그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이고 우리의 XRP 기나긴 시간 끝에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완전히 철회가 될 거라는 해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의 XRP 홀더님들 오랫동안 고생하셨고 이 소송 마무리되는 공식 성명이 발표되는 그 순간 그냥 game over입니다. XRP 넘버원, 엑스알피는 이제 넘버원 암호화폐로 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나면 우리 XRP 두 가지 아주 강력한 호재 발판을 만들 수 있죠. 첫 번째로는 바로 국가 전략적 디지털 자산 준비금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국가준비 자산으로 채택이 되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관과 개인의 엄청난 유동성, 즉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가격을 급등하게 되는 아주 간단한 원리로 가격이 급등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두 번째 이점, 바로 뭐가 있죠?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죠. 현물 이티에프를 발목 잡는 거 딱 한 가지 사항이 있는데 바로 에스이씨와의 소송인데, 바로 이 소송이 마무리가 되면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거저먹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이티에프 지금 승인에 발표할 마감일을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겠죠. 보시면 파이널 데드라인 마감일은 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로 엑스알피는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몇 월이라고 했죠? 이십오 년 시월. 올해 시월에는 이티에프 승인을 충분히 기대해 보셔도 되는 사안이죠. 결론적으로 에스이씨와의 소송을 마무리한다는 것은 이티에프 현물 승인과 미국 국가준비자산 채택이라는 두 가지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거라고 저희 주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왜 확신할 수 있으냐? 트럼프와 갈링하우스는 이미 식사회동을 통해서 모든 엑스알피의 발전 방안을 서로 논의하에 설계해 두었다는 게 딱 눈에 보이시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동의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기서 제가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사를 해석해 드리는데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정말 달라집니다. 그리고 차트를 볼 때도 저 이준이 사용하는 고래들의 매집 단가를 알 수 있는 고래선을 사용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제가 정말 잘할 수 있는 방법 영상 끝부분에 알려드릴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팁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이더리움 제치고 시총 이 위 도약 가능성입니다.
최근에 나온 기사죠. 이더리움 제치고 시총 이 위로 도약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그런 보도인데, 뭐 최근 이더리움은 워낙 제대로 된 상승을 전혀 보이지 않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우리의 엑스알피는 상승을 정말 시원하게 주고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라 충분히 그렇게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제가 첫 번째 주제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티에프 승인이 되고 미국 국가준비자산 채택되면 개인과 기관의 유동성은 어디로 쏠릴 것이다? 바로 우리 엑스알피로 쏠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제치고 시총 이 위로 올라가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뭐 이더리움도 좋은 코인이죠. 하지만 실질적인 사용과 실질적인 사용자 유입을 저는 우리 엑스알피가 더욱더 잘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사용의 예시로 우리 XRP 최근 국경 간 결제를 확대하면서 국제 송금 기축 통화로 활용이 되고 있고, Fed의 실시간 결제 지원 서비스 지원도 이제 시작을 하였지요. 미국 내에서 입지뿐만 아니라 국제 결제 시장에서도 결제 넘버원으로 꼽히는 우리 XRP, 실상으로 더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암호화폐이지 않나요? 동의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런 내용들이 많은 사람들한테 퍼져야 우리의 엑스알피가 정말로 잘하고 있구나 하면서 다들 알게 돼서 너도 나도 투자하게 되면 당연히 가격이 상승을 하겠지요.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차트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노란색 고래선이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고래들의 평균 단가, 매집 단가를 알 수 있고, 이 고래선의 정확도를 높이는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 보이는 이 노란색 선은 제가 이준의 세력선을 활용하고 있는 선인데, 초록색 선에 초록색 히스토그램이 만들어진 다음에 히스토그램을 이 세력선이 돌파하는 이 시점에 바로 진정한 급등이 나오게 된다 라는 게 바로 제 이론입니다. 그 근거에서 봤을 때 고래선을 캔들이 돌파 후 지지가 나오고, 세력선도 동일하게 히스토그램 초록색 선을 돌파하는 이 순간 정말로 급등이 시원하게 나오면서 근거가 중첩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 정말 이 순간에는 정말 백 퍼센트 시원하게 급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우리 엑스알피가 상승하는 건 당연한데, 이런 하락장에서도 여러분들도 수익을 챙기셔야겠죠. 그래서 저 이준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딱 중심 잡고 매매할 수 있도록 이 고래선 그리고 세력선에 대한 비밀을 푸는 그런 강의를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유료 강의로 판매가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수강하고 수익 잘 챙기라는 의미로 제가 딱 일주일만, 딱 일주일만 무료로 오픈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강의를 보자면 신법교육과 멘탈을 다 잡는 방법부터 캔들 기법, 지지저항 찾는 법, 매물대, 각 시간대별 타점 잡기, 이평선 눌림, 돌파 기법, 거래량 기법 등 거의 모든 차트 분석, 즉 기술적 분석에 필요한 모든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영상 하나만 제대로 보신다면 고래선, 세력선의 내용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제대로 공부해서 수익 내보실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구공팔 삼일사팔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공팔 삼일사팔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에게 신청하신 분들은 누구보다 빠르게 받으실 수 있도록 빠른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내용이 정말 알찬 구성으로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성공 파트너 코인친구 이준이었습니다.